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누구나 해야 하는 국방의 의무, 프로야구 선수들도 절대 예외가 아닙니다. 물론 몇몇 선수들은 아시안게임, 올림픽에서 좋은 성적을 달성하면서 예술체육요원으로 병역 혜택을 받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의 선수들은 이십 대 초중반에 군 문제를 해결합니다. 퓨처스리그에 소속해 있는 상무 피닉스에서 군 생활을 보내는 선수들도 있지만 그냥 일반 이십 대 남성처럼 육군, 해군 등으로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도 합니다. 올해 케이비오 신인왕을 받은 케이티의 안현민 선수 역시 취사병으로 육군 병장 만기 전역을 하였고, 올해 대단한 활약을 보인 김성윤 선수도 이천이십 년 해군 상근 예비역으로 국방의 의무를 다하였습니다. 지난 전역하는 선수들 영상에서는 김재상, 김현준, 류승민 같은 전역하는 야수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역하는 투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지금 삼성라이온즈는 많은 투수 유망주들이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서현원, 홍승원, 김서준, 박권후, 홍무원, 박시원, 신경민, 유명선 무려 여덟 명의 선수가 군대에 입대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중 여섯 명의 선수는 이천이십육 년 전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섯 명의 선수 중 제가 기대하는 네 명의 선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첫 번째 소개할 선수는 전역하는 선수 중 유일한 상무 피닉스 소속의 홍승원 선수입니다. 군 입대 전까지 일 군 등판 기록이 전혀 없는 홍승원 선수지만 데뷔 시즌부터 꾸준하게 퓨처스에서 불펜 투수로 활약을 한 선수입니다. 홍승원 선수를 기억하는 분이라면 알겠지만 홍승원 선수의 피칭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엄청나게 높은 팔각도입니다. 극단적인 오버핸드 투구폼을 보여주는 홍승원 선수는 입단 초기에는 백사십 초반의 패스트볼 구속으로 크게 기대를 받지는 않았지만 높은 팔각도의 투구폼을 유지하면서 패스트볼의 구속을 꾸준하게 올렸고 이천이십오 시즌 기준으로는 최고 구속 백사십팔 킬로미터, 평균 백사십사 킬로미터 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홍승원 선수가 보여주었던 그동안의 퓨처스 성적이 아쉽다고 하더라도 높은 팔각도에서 던지는 패스트볼과 커브는 꽤 매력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스프링 캠프 때 당시 삼성의 일 군 투수 코치였던 정민태 투수 코치는 홍승원 선수의 공이 가장 좋다며 매우 칭찬을 하였습니다. 높은 팔각도에서 피칭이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이런 스타일이 어울리는 선수도 거의 없고 구속이나 제구력, 피칭 밸런스를 잡는 데 있어서 높은 팔각도의 피칭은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만약 투수가 높은 팔각도의 피칭 스타일과 어울린다면 구속이나 피칭 밸런스가 손해가 있어도 엄청난 장점들이 나오게 됩니다. 일단 타점이 높아짐으로써 타자들이 공을 공략하기 더 어려워지게 되고 공의 회전축도 지면과 수평을 이루기 때문에 패스트볼의 수직 무브먼트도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각도로 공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높은 위치에서 공이 나온다면 훨씬 더 큰 낙폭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홍승원 선수의 극단적인 오버핸드 투구폼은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일 이닝을 막아야 하는 불펜 투수로서는 매우 큰 장점입니다. 올해 비록 퓨처스에서 엄청난 성적을 기록한 것은 아니지만 쟁쟁한 상무 투수들을 제치고 필승조 역할을 맡으면서 극타구 투저의 퓨처스 리그에서 꽤 괜찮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홀드 열두 개로 퓨처스 전체 이 위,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오를 기록하며 올 시즌 삼성 퓨처스 선수 중 이보다 잘 던진 선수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이월 구일 홍승원 선수는 상무 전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최근 상무를 전역한 최지강, 이재희 선수 모두 좋은 피칭을 보였던 만큼 내년 시즌 홍승원 선수를 한번 기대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동기인 이호성과 함께 일 년차부터 일 군 스프링 캠프를 소화하며 많은 기대를 모았던 서현원 선수도 일월 이십팔일 소집 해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재능과 잠재력으로만 본다면 당시 일 라운드 뽑혔던 이호성 선수보다 높게 평가를 받는 서현원 선수는 이천이십일 년 이 학년 당시 페스티벌 최고 구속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이십 경기 오십사 이닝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칠을 기록하면서 세광고 에이스 역할을 맡은 서현원 선수는 고교 삼 학년 초반만 하더라도 일 라운드 지명이 예상되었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고교 삼 학년 때 피칭 밸런스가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볼넷 개수가 확 증가했고 청소년 국가대표팀에 승선하기는 했지만 어떤 활약도 없이 아쉽게 고교 삼 학년을 보내면서 삼 라운드 전체 이십삼 순위에 삼성라이온즈 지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삼성라이온즈 입단 이후에도 밸런스 조정과 수술 등으로 인하여 이천이십삼 시즌 퓨처스 한 경기 일 이닝 일 탈삼진 성적만 기록하며 군입대를 선택했습니다. 사회복무요원으로 병역 문제를 해결하고 있던 서현원 선수는 최근 청주구장에서 열린 전국 시도대항 동호회 야구대회에 등장해서 충북 대표 선수로 나와서 꽤 기대되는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백사십오 킬로미터 내의 페스티벌과 낙차 큰 슬라이더를 던지면서 인상 깊은 피칭으로 군복무 중 소식을 알렸습니다. 서현원 선수는 사회복무 요원으로 군복무를 하면서 그동안 재활과 몸 만들기에 열중했고 체중도 구십삼 킬로그램으로 증량하면서 전역 이후를 너무나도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고교 시절 서현원 선수는 슬라이더를 바탕으로 한 탈삼진 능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비록 프로 입단 후에는 부상과 밸런스 조정으로 인해 제대로 된 활약을 보이지 못했지만 동기인 이호성과 함께 삼성 미래 뒷문을 지켜줄 수 있는 재능입니다. 특히 여러 번 언급했던 서현원 선수의 슬라이더는 프로에서도 충분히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 굉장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년 시즌 일 군에서 보기보다는 퓨처스에서 활약이 기대되는 선수지만 사회복무 요원으로서 군복무를 하면서 꾸준히 몸을 만들고 공을 던졌기에 좋은 활약을 보인다면 빠르게 일 군 데뷔를 알릴 수도 있습니다. 데뷔 시즌 일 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지면서 인상 깊은 피칭을 보여준 김서준 선수도 내년 삼월 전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패스트볼 구위가 매우 뛰어났던 선수로 패스트볼의 구위만큼은 고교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았으며 이천이십이 시즌 데뷔 시즌 당시에도 패스트볼의 회전수 이천칠백 알피엠 이상을 기록하며 패스트볼의 구속과 구위 모두 기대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시즌 특유의 역동적인 투구폼을 다소 얌전하게 변경하였고 약간의 팔각도 조정으로 패스트볼의 무브먼트는 더 좋아졌지만 평균 구속이 백사십칠 점 칠 킬로미터에서 백사십일 점 구 킬로미터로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 김서준 선수의 구속 하락은 과거 삼성라이온즈 투수 육성 시스템의 단점이 고스란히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패스트볼의 무브먼트는 굉장히 좋아졌지만 구속을 잃어버리는 투수 코칭, 많은 선수들이 그런 피해를 받으면서 특성 없는 피칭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서준 선수의 구속 포텐은 매우 높으며 증량과 피칭 밸런스를 잡는다면 충분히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할 수도 있고 패스트볼의 회전수도 매우 좋기에 구속과 구위 모두를 기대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데뷔 시즌 퓨처스에서 열여덟 경기 십구 점 일 이닝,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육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고 심지어 일 이닝을 소화했던 열여섯 경기 중 한 경기 빼고 모두 무실점 피칭, 멀티 이닝을 소화했던 세 경기에서 육 실점을 허용하면서 불펜으로 나올 때는 나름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퓨처스 여덟 경기 평균 자책점 일 점 일삼, 한 경기 제외 모두 무실점을 기록하였고 뛰어난 탈삼진 능력을 보이면서 매우 기대를 받았던 선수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시즌 피칭 밸런스가 급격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고 이후에 부상을 당하면서 구월 군입대를 선택하게 됩니다. 내년 시즌 당장 일 군 피칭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동안 퓨처스에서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였던 선수고 아직 나이도 어리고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내년 시즌 퓨처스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매우 궁금합니다. 또 다른 이호성 선수의 동기 박권후 선수도 내년 오월 이십오일 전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박권후 선수는 앞에서 얘기했던 홍승원 선수와 마찬가지로 극단적인 오버핸드 투구폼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홍승원 선수는 고교 시절에는 팔각도가 높지 않았지만 삼성라이온즈 입단 이후 팔각도가 높아진 것이라면 박권후 선수는 고교 시절부터 높은 팔각도의 투구폼으로 피칭하며 삼성라이온즈 코칭의 영향보다 선수 개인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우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박권후 선수의 피칭은 상대 타자 입장에서는 매우 까다로울 수밖에 없으며 패스트볼, 슬라이더, 스플리터 모두 일정한 타점에서 나오는 모습으로 비록 패스트볼의 구위는 홍승원 선수가 조금 더 앞서 있으나 변화구 퀄리티에 있어서는 박권후 선수가 조금 더 우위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장점으로 평가되는 스태미나는 고교 시절에도 구십구, 백구가 넘어가도 구속이 크게 줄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어떻게 보면 선발 유형의 선수지만 삼성라이온즈는 박권후 선수를 불펜 자원으로 분류하며 짧게 던지면 더 위력적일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삼성라이온즈는 박권후 선수를 호주 윈터리그에도 파견하기도 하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뛰어난 탈삼진 능력과 변화구 구사 능력과는 반대로 제구력에서는 아쉬움을 보이면서 프로에서 괜찮은 성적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박권후 선수는 피칭 밸런스가 좋을 때, 즉 제구가 잡혀있을 때는 퓨처스에서 여덟 경기 무실점 등 꽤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피칭 밸런스가 무너졌을 때, 즉 제구가 무너졌을 때는 매경기 실점과 볼넷을 허용하는 심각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구력만 잡는다면 충분히 일 군 필승조 역할을 맡을 수 있는 재능이기에 오월 이십오일 전역 날짜는 늦은 편이지만 올 시즌 퓨처스에서 담금질 이후 내년 시즌부터 일 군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올 시즌 삼성라이온즈는 불펜에서 굉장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퓨처스에서 콜업할 만한 새로운 선수가 딱히 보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삼성라이온즈의 투수 육성이나 기존 depth가 별로인 것도 있지만 오늘 소개했던 홍승원, 서현원, 김서준, 박권후 선수뿐만 아니라 박시원, 신정환, 김시온, 신윤호, 홍무원 등 많은 선수들이 군 입대에 있던 상황이고 심지어 작년 시즌 일 라운드 배찬승 선수를 지명한 뒤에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사 라운드 모두 야수 자원을 뽑으면서 기대할 만한 투수 유망주가 없던 상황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시즌 퓨처스에서 활약이 기대되는 투수들이 많습니다. 올해 새로 뽑은 신인들인 이호범, 김상호, 장찬희 등의 유망주들이 있고 김성경, 정민성, 박주혁 등의 기존 유망주와 그리고 군 문제를 해결하고 오는 전역하는 투수들이 있습니다. 이 선수들과 함께 삼성라이온즈가 내년 시즌 투수 depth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청초!